방금 전 5시 이강인의 소속팀 PSG와 전북이 프리시즌 경기를 치렀는데요. 전날인 2일 입국한 PSG는 일본에서 3경기를 치르는 등 바쁜 일정을 보냈음에도 이강인 선수를 필두로 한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겠다는 심산으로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스페인 언론 마르카에 따르면 한국뿐만 아니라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 새로 오픈한 PSG 스토어를 포함해도 이강인 선수 유니폼 판매량이 전체 70%를 차지할 만큼 이강인 선수가 현재 압도적인 인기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PSG 공식 인스타그램만 들어가봐도 팀 내 슈퍼스타 네이마르와 음바페보다 이강인 선수의 얼굴이 더 많을 정도인데요. 오늘 전북과의 경기 역시 5만여 개의 자리가 판매될 만큼 현재 이강인 선수의 인기는 센세이셔널 정도입니다. PSG의 선발 라인업에는 일본에서 3경기 동안 나오지 못한 네이마르 선수가 선발로 포함되었는데요. 네이마르는 작년 서울에서 열린 우리나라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도 끝내주는 팬서비스와 실력으로 새로운 우리형으로 등극한 바 있죠. 네이마르가 일본에서 3경기를 결장한 탓에 일본 팬들은 화가 많이 났나 봅니다. 네이마르 한국에서만 출전하네? 웃음만 나온다. 혹시 반일인가? 일본엔 그저 오코노미야키 만들러 온 네이마르, 한국에서는 선발이네. 아우 네이마르, 한국에서는 나오는 거야? 호날두 한국 사건 때 한국인 욕하던 애들 중에 지금 화난 애들 있겠지. 일본 팬들은 상냥한데 한국 팬들은 네이마르가 나오지 않으면 고발하니까 등등 네이마르의 선발에 안 입고 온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선수의 경기 출전은 2월 19일 릴과의 경기에서 발목 부상으로 시즌아웃을 당하고 나서 대략 6개월 만이었는데요. 자신이 왜 히바우두, 호나우지뉴, 카카를 잇는 브라질의 10번인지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내내 드리블쇼로 전북 수비진 사이에서 말 그대로 원맨쇼를 펼쳤죠. 결국 전반 40분 엄청난 드리블과 예상치 못한 슈팅으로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특유의 킹받는 세레머니도 펼쳤는데요. 역시나 쇼맨십도 월드 클래스였습니다. 전반전은 PSG의 1대0 리드로 끝이 났는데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 선수의 출전을 예고했기에 후반전에 이강인 선수가 언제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24분 엔케티케 선수 대신 투입되는 이강인 선수. 이강인 선수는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한 모습으로 그라운드를 밟았습니다. PSG 최전방 중앙에 위치한 이강인 선수는 마치 전성기 시절 리오넬 메시같이 제로톱 포지션을 선보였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투입되며 공격력이 강화된 PSG는 이후 네이마르와 아센시오의 추가골로 3대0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PSG가 이강인과 네이마르 없이 치룬 일본에서의 3경기에서는 승리가 없었는데요. 이 둘의 존재감이 정규 시즌에서도 대단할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경기가 끝나고도 자신을 찾아와준 팬들을 향해 가장 늦게까지 남아 10분 이상 손을 흔들어 주었는데요. 2001년생의 어린 선수답지 않게 겸손함도 갖춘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프리시즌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정규 시즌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